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나이 들수록 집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 정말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매달 치솟는 월세비, 언제 나가라고 할지 모르는 불안감, 어휴, 이런 걱정들 많으시죠?
네, 정말 공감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희망적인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정부의 따뜻한 배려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를 모아 저장하는 지혜저장소에서 오늘은 여러분의 노후 주거 안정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혜저장소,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요. 저희 지혜저장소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더욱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꼭 눌러주세요.
아이고, 진짜 요즘 집 걱정 때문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 아이고, 내 나이에 어디 가서 편히 사나 이렇게 한숨 쉬시는 분들, 어휴, 정말 많으시죠. <laughs>
네, 주변에서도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참, 마음이 무겁죠.
그런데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 저희가 정말 중요한 정보, 아주 희망적인 소식을 꽉꽉 채워왔습니다.
네, 귀 기울여 들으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처한 현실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지난해 통계청 조사 보니까 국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자산의 팔십일 퍼센트가 부동산이래요.
네, 팔십 퍼센트가 넘죠. 이게 참 집은 있는데 당장 쓸 현금이 부족하시다는 얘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올해 서울에서 이십 년 이상 살던 집을 파는 어르신들이 확 늘었어요. 이천이십 년엔 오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구 점 구 퍼센트, 거의 두 배예요.
네, 특히 강남 쪽은 더 심하고요. 압구정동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 대치동은 삼십구 점 육 퍼센트나 된다고 하니까요.
어우, 심각하네요. 어떤 육십팔 세 최애 어르신 사례도 있던데 삼십 년 가까이 살던 은마 아파트를 이십팔억에 팔고 송파구 이십 평형대로 옮기셨다고.
국민연금 백칠십만 원으로는 노후 생활이 어려우셨던 거죠. 이런 현실 때문에 정부 지원책이 정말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걸 좀 파헤쳐 보려는 거고요.
네, 다행히 정부에서도 계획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팔만 가구의 고령자용 임대주택을 공급할 계획이고요.
팔만 가구요? 와, 엄청난 규모네요.
네, 그중에서 만 가구는 고령자 복지주택이라고 해서 어르신들 맞춤형으로 지어지는 거예요. 안전손잡이라든지 턱 없는 설계 같은 거요.
아, 그런 세심한 부분까지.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 정책 속에서 당신에게 꼭 필요한 정보, 그리고 실질적인 신청 전략까지 이걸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 팔만 가구 조건도 꽤 괜찮다고 들었어요?
네, 상당히 매력적이죠. 월 임대료가 보통 시세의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네.
금액으로 따지면 월 삼만 원에서 한 십삼만 원 사이 정도고요.
보증금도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라 부담이 적어요.
와, 월 삼만 원이요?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게다가 최소 이십 년 이상 장기 거주가 가능하니까 어, 정말 내 집처럼 지낼 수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안전손잡이나 비상호출벨 같은 맞춤 설계도 기본이고요.
정말 좋은 기회인데 이걸 잘 잡으신 분도 있고 또 아쉽게 놓치신 분도 있겠죠?
네, 맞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김순자 할머니라고 작년에 성공하셔서 지금 노원구에서 월세 팔만 원에 아주 편안하게 살고 계세요.
아, 정말 잘 되셨네요. 비결이 뭘까요?
이분은 정말 철저하게 미리 준비하셨어요. 공고 나오기 전부터 주민센터 가셔서 상담받고 필요한 서류를 다 챙겨 놓으셨더라고요.
아, 미리미리.
네. 그리고 본인이 기초생활수급자셔서 가점이 높다는 걸 아시고 관련 증명서도 빠짐없이 제출하셨고요. 또 한 가지는 노원구뿐만 아니라 근처 도봉구, 성북구까지 여러 지역에 동시에 신청하셨어요. 확률을 높인 거죠.
와, 정말 전략적이셨네요. 할머니 말씀 들어보면 지금은 너무 편하시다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안전 손잡이도 있고.
네, 집 걱정 없이 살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반면에 좀 안타까운 사례도 있다고요.
네, 박철수 어르신 사례인데요. 올해 칠월 신청해서 아쉽게 탈락하셨어요. 이유가 서류 미비였어요.
아, 서류요? 어떤 서류요?
무주택증명서 유효기간이 지난 걸 모르셨고 소득증빙 서류도 하나 빠뜨리셨대요. 가점 항목 체크 빼먹는 거, 마감일 다 돼서 급하게 접수하시는 거, 이런 작은 실수 하나가 당락을 가를 수 있거든요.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진짜 속상하셨겠다. 유효기간 같은 거 놓치면. 그래도 이 어르신 포기는 안 하셨다면서요?
네, 다음 하반기 모집 때는 꼭 성공하겠다면서 벌써 서류 다시 준비하고 계신데요.
그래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하죠. 그럼 이제 임대주택 종류도 좀 알아볼까요? 세 가지 정도 있다던데요?
네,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영구임대주택. 이게 월세가 시세 삼십 퍼센트 이하로 가장 저렴해요.
네.
근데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만 신청 가능하거든요. 어떤 할머니는 월세 삼만 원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삼만 원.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두 번째는 국민임대주택입니다. 이건 저소득층 어르신들이 대상이고 시세의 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소득 기준이 있는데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뭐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아하, 영구 임대보다는 조금 기준이 넓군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요즘 주목받는 건데요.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이건 그냥 집만 주는 게 아니라 주거, 복지, 돌봄이 다 합쳐진 모델이에요.
주거랑 복지랑 돌봄까지요?
네. 그래서 집 자체도 문턱 없고 안전손잡이, 비상벨 다 있고요. 무엇보다 단지 안에 사회복지관 같은 게 있어서 건강관리나 물리치료, 취미활동 같은 걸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와, 이건 정말 종합 선물이네요.
그렇죠.
어르신들한테는 정말 좋은 환경이죠.
그렇군요. 그런데 칠월 모집은 이미 끝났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다음 기회는 언젠가요?
다음 주요 모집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보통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공고가 나올 걸로 예상돼요.
그럼 지금부터 준비해야겠네요.
네, 맞아요. 지금부터 슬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요한 서류들이 꽤 많거든요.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가요?
크게 보면요. 먼저 본인 관련 서류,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무주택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등본이나 무주택증명서 같은 건 발급받은 지 일 개월 이내 것만 유효해요. 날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 일 개월이네요. 이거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소득이나 자산 관련 서류들도 있어요. 연금 받으시면 수급증명서, 수급자나 차상위시면 증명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차 있으시면 자동차 등록원부까지. 좀 복잡하죠?
와, 진짜 많네요. 미리미리 챙겨야겠어요.
네, 그래서 미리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 서류 준비 말고 성공률을 높이는 다른 방법, 뭐 전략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한 네 가지 단계로 기억하시면 좋아요.
네 가지요?
첫째, 사전 상담이랑 자격 확인입니다. 공고 나오기 전에 미리 주민센터나 엘에이치 콜센터, 전화번호가 일육공공 일공사 번이거든요.
천육백에 백사 번.
네, 여기 전화하셔서 내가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지, 필요한 서류는 뭔지 미리 확인하시는 거예요.
아, 일단 상담부터.
그렇죠. 둘째는 가점 활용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 해당 지역에 육 개월 이상 거주했는지 이런 가점 항목들이 있거든요. 해당되는 건 빠짐없이 챙겨서 증빙해야 점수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네, 가점 중요하죠.
셋째는 복수 신청입니다. 공고문에서 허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내가 살고 싶은 곳뿐만 아니라 근처 다른 단지에도 같이 신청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확률이 높아지겠죠.
오, 그것도 방법이네요.
마지막 넷째는 예비 입주자 신청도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당첨자 발표할 때 예비 순번도 같이 발표하거든요. 혹시 계약 포기하거나 미계약 물량이 나오면 예비 순번으로 기회가 가니까 이것도 꼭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아, 예비 입주자. 이것도 잊으면 안 되겠네요.
네. 그리고 혹시 인터넷 신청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네, 어르신들은 그럴 수 있죠.
걱정 마세요. 정보 취약계층을 위해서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동주민센터 가시면 직원분들이 도와주실 거예요.
아, 직접 가서도 할 수 있군요. 다행이네요.
네, 부담 갖지 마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좀 자주 묻는 질문들, 궁금한 점들도 몇 개 짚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있으면 불리한가요?
아, 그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 인 가구든 부부 가구든 똑같이 신청 가능해요. 다만 세대 구성원 모두가 무주택이어야 한다는 조건만 맞으면 됩니다.
아, 배우자 유무는 상관없고 세대원 전체 무주택이 중요하군요.
그럼 지금 전세 살아도 신청 가능한가요? 이것도 궁금해요.
네, 가능합니다. 무주택이라는 건 본인이나 배우자 명의로 된 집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전세로 살고 계신 건 집 소유자가 아니니까 당연히 무주택자로 인정돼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그렇군요. 소득 기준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소득이 조금 있으면 아예 안 되나 하고요.
음, 이것도 유형별로 달라요. 영구임대는 기초생활수급자 기준이라 좀 엄격하지만 국민임대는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또 고령자 복지주택 같은 경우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장애인분들도 신청 가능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소득 수준에 맞는 유형을 잘 찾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유형마다 다르니 포기하지 말고 확인해봐라.
그렇죠. 그리고 혹시 신청했다가 떨어졌다고 해서 불이익 같은 거 전혀 없어요. 다음 모집 때 얼마든지 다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한번 해봤으니까 다음엔 더 잘 준비하실 수 있겠죠?
네, 다시 도전하면 되죠. 그 외에 또 알아두면 좋은 혜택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우선 주거급여라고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팔 퍼센트 이하인 가구에는 월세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이것도 같이 알아보시면 좋고요.
월세 지원까지?
네. 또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대상으로는 주택 개조 지원 사업도 있어요. 안전 손잡이 설치나 문턱 제거, 화장실 좀 편하게 고치는 거. 이런 걸 가구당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 이것도 신청하면 좋죠.
와, 사백만 원이요. 이것도 크네요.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는 스마트홈 기술도 점점 도입되는 추세예요. 응급상황 생기면 자동으로 신고되는 시스템이나 건강상태 모니터링하는 센서 같은 것들이요. 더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기술 발전이 이런 데도 도움이 되는군요. 마지막으로 지역 선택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수도권이냐, 지방이냐.
네, 그것도 중요한 문제죠. 수도권은 아무래도 병원 가깝고 교통 편하고 한 장점은 있는데 임대료가 지방보다는 조금 높아요. 서울 기준으로 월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하고요.
네.
지방은 임대료는 더 저렴하죠. 월 삼만 원대도 있고 대신에 병원이나 마트 같은 편의시설 접근성을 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해요. 그래도 요즘은 지방 임대주택도 복지관이나 보건소랑 연계가 잘 돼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다고들 하세요.
그럼 뭘 중점적으로 봐야 할까요? 체크포인트 같은 거요?
교통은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얼마나 걸리는지, 병원은 걸어서 한 십 분 거리나 대중교통 한번 타고 갈 수 있는지, 마트나 은행 같은 생활 편의시설 가까운지, 그리고 경로당이나 복지관처럼 사회활동할 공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네, 꼼꼼하게 체크해야겠네요. 오늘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요. 이 고령자 임대주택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집 하나 제공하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르신들이 좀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든든한 사회적 안전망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집이라는 게 그냥 잠자고 밥 먹는 곳이 아니잖아요. 특히 어르신들께는 인생의 마지막 장을 좀 편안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안식처인데 이 임대주택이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제가 아는 분 중에는 일흔여덟 대셔서 처음 신청했는데 성공하신 분도 계세요.
아, 정말요? 일흔여덟에요?
네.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고 망설이거나 포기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아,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겁니다. 다음 하반기 모집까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가 드린 정보 바탕으로 일단 가까운 주민센터 가셔서 상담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오늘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얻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과거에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모시는 게 당연시 됐잖아요.
그랬죠. 근데 이제는 시대가 많이 변해서 어르신들 스스로 좀 존엄성을 지키면서 독립적인 노후를 설계하려는 그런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임대주택 정책이 바로 그런 새로운 사회적 흐름을 반영하는 건 아닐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스스로 노후를 설계하고 책임지는 모습, 이 임대주택이 그 좋은 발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 고령자 임대주택 정보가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노후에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안전한 집에서 보내는 노후는 사치가 아니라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맞습니다. 권리죠.
그리고 그 권리를 실현할 방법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이런 좋은 정책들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모집 공고가 나올 때까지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네, 포기하지 마시고 꼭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백 세 시대를 위한 지혜를 모아 소개하는 지혜저장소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안 누르시면 저희가 안 끝낼 거예요.
<laughs> 네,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우리 어르신들 정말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